저 나이 좀 있죠. 만으로 스물아홉이에요.
그러면 생일이 어, 안 지나셨으면은 서른한 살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. 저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까지 전 깊게 생각하지 않아요. <coughs> 보드에서 야법사 좀 할래요? 이러는데. 아니요. 변이짤. 신망 되나?
네, 돼요. 고, 있어.
바로 가자.
해제, 해제했어요.
서턱 해제되나? 보죠.
네, 해제. 동결 희축 있어요.
법사 양할게. 법사 양할게. 아드 가자.
네,
다시 법사 가자 이제. 신망 아직 올라오면 십몇 초 남았죠?
네, 십삼 초.
짤. 법사 짤. 회오리.
동결 왔어요. 나 베니플? 아파요. 이쪽 와야 돼.
아니야, 그, 너무 무리하죠. 무리하죠. 무리할 필요 전혀 없어. 신망 되죠?
돼요. 네, 돼요.
가자 그럼.
나 해봐. 나 해봐. 나 부정 없어.
내가
좀 위험해요. 아파, 아파. 저 해봐, 그치?
법사 빠졌어.
나도 십만 줄게요.
아드가 바로. 그냥 서턱까지 줄 거야 이거.
근데 이거 화신 안 나왔죠? 지금 화신?
법사 가요 이거.
별 있어요? 축 넣어놨어. 베니 해제.
아니.
해제.
암스. 회오리. 나 지금 매제 안 되거든.
해치 이제 지워져요.
우리 그거 왔지? 신망. 준비해요?
아니요, 아니요. 오 초, 오 초, 오 초, 사 초. 나 베니 프리해요. 공 없어. 공 반.
오케이. 해충 먹어야 돼. 어, 죽어, 이거 죽어, 죽어.
우리, 우리 오수, 우리 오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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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일단 끊었어.
오케이. 나이스.
훈량 돼. 밀어. 안 되고. 아, 나 또, 씨. 쭉.
베니 해제. 동결 왔어요. 다음 베니 잘라줘야 돼. 나 무적 없어. 해제 안 돼.
법사 양 줄게. 나, 나 변이. 회오리까지 반.
해제. 아우, 부축 왜 나갔어. 나 해봐.
동결 왔죠? 동결 왔죠?
부축, 있- 부축이에요. 나도 딜은 없어.
변이 짤. 갈 수 있어. 언제 갈 수 있어? 가야 돼, 우리.
나 동결, 나 동결. 베니. 프리예요.
훈량 사터까지. 이번에 세게 밀어봐, 이거.
동화 있어.
두 번째, 저 해봐 좀. 나 해봐 반. 오케이, 오케이. 야, 너 십만 넣어놨어. 네.
풀량이야. 입장 나올 것 같거든? 아, 회오리? 아, 실자. 실자, 실자, 실자. 그래, 밀어. 변이.
해제. 동결 왔어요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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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이거 가.
열방.
야드가, 야드. 종결 바로 되거든? 아,
포턱 해제.
회오리. 가자.
해식 넣어놨어요.
시,
십만 돼. 십만 줬어.
풀량 돼. 아, 망령이다.
해제.
변이. 변이, 변이.
아, 해제 안 된다. 지금 해제. 저 베니플?
반병 끊어줄 수 있어. 반, 반병 끊어줄 수 있어.
뭐야, 아, 뭐, 급장 줬어.
갈량.
나이스. 포턱 해제.
잡았어.